고양이가 이렇게 커도 엄마 젖을 늦게까지 먹으려고 하네요. 음. 유독, 유독 엄마 쫓아다니는 고양이가 있어요. 음. 아이고 예뻐라. 나비야. 어디 거미줄 있는 데 갔었나 보다 너. 나비야. 너도 젖 먹으려고 그러는구나. 기회만 있으면 엄마 젖 먹으려고. 엄마 품속이 이렇게 좋은 거야. 너 어디 거미줄에 갔었구나. 그게 뭐야? 끈끈이 묻어가지고. 응? 끈끈이가 묻었어. 어디 안 가는 데가 없으니까. 나비야. 아유, 세수도 잘하네. 깨끗하게 씻네 아주. 응. 고양이는 굉장히 독립적이에요. 누가 귀찮게 하는 것도 좋아하지 않고 애기들도 다 독립적으로 살아요. 응. 그래. 젖 먹어보려고, 한 모금 <laughs> 먹어보려고. 밥 먹고 나면 엄마도 젖 한 모금 먹여주더라고요. 이제 다 뗐는데, 젖 뗐는데 애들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, 저렇게. 나비야, 나비야, 아우, 아우, 아유, 얼굴에 그게 뭐가 묻었어. 끈끈이 묻어가지고. 이리 와. 이건 뭐 심해. <laughs> 이거는 공주. 얘도 공주. <laughs> 엄마 안 떨어지려고. 아유, 엄마가 그렇게 좋은가 보다. 어, 저 애기 또 가진 것 같아. 저러고 목성이 좋아졌네, 갑자기.
고양이도 애기 낳고 평생, 응? 애기만 낳다가 가네. 응? 살아있는 것들은 자꾸 후손을 버치려고.